제가 좋아하는 미역치 오다가 많이 채취를 했습니다. 미역치는 다른 거는 못해도 미역치는 꼭 해갑니다. 풀솜대 이런 거 안 해도 미역치는 치나 그 참치하고 어, 이렇게 잡아갑니다. 곰치가 이렇게 작습니다. 아직 여기가 해발이 높다 보니까 거의 천사백 가까이 되다 보니까 예, 작습니다. 작아. 아, 어, 이제 풀이 엄청 우거졌습니다. 이거 앞에 눈개승마, 아, 아까 말한 눈개승마입니다. 삼나물 세 가지 맛이 난다고 해서 삼나물입니다. 이제 새서는 안 되죠. 새서 못 먹죠. 이렇게 보면 이제 풀솜대. 예, 이게 주능선 주변에는 예, 풀솜대하고 눈개승마가 많이 자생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뭐 당귀들, 곰치들 이렇게 이런 초지를 만나야 나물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